이걸 얘기를 해보죠. 이 백서를 읽고 가장 처음 들었던 생각이 어? 금융이네? 이거였거든요. 어? 화폐네? 이거였거든요. 그게 왜 주커버그가 이런 형태의 암호화폐 프로젝트 할까요?
기본적으로는 페이스북이 지금 많이 궁지에 몰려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데이터 유출이라든지 또 혹은 지디피알 같은, 사실 구글 같은 경우에는 유저 데이터가 차지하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유저 데이터라고 볼 수는 없는데, 페이스북은 A부터 Z까지가 다 유저 데이터거든요.
네. 예.
이제 그 상황에서 결국은 데이터와 트래픽을 두 개 들고 있는 건데, 그래서 어떤 비즈니스 모델로 이동해 가야 될 거냐라고 하는 고민이 깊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 맥락에서 자기의 비엠이 위협당하는 상황, 뭐 인터넷 기업들과 국가를 중심으로 하는 체제가 대립하는 상황, 이런 것들을 놓고 보면 페이스북 입장에서는 기존 국가 체제 중심으로 되어 있어서 국경 넘어갈 때마다 계속 비용을 높아지게 만드는 그런 요소들을 좀 해소하는 그런, 그런 측면이 있고, 블록체인 기반으로 할 수 있는 서비스 영역을 크게 둘로 나눠본다면 블록체인 기반의 아이티 서비스고요.
아. 네.
다른 하나는 블록체인 기반의 암호화폐 서비스인데, 블록체인 기반의 아이티 서비스를 하려고 그러면 여기 누구랑 경쟁하는 거냐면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이런 혁신자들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 영역이고요.
네. 네.
근데 혁신자들하고 경쟁하면서 낡은 무기를 갖고 혹은 아직 미성숙된 무기를 갖고 경쟁을 해야 되는 데 비해서 암호화폐 서비스, 금융 서비스는 이게 좀 낡아 보이지만 나름의 그 날이 서 있는 영역이 있고 올드한 플레이어들하고 경쟁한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금융 영역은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에서 제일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영역이 금융 영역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데이비드 마커스 지금 칼리브라 대표를 맡고 있는 그분한테 기자가 물어보는 게 그래서 돈은 어떻게 벌어요? 이거였거든요. 근데 저...
나라를 만드는 상황에서 돈은 어떻게 물어요라, 어떻게 벌어요라고 물은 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아, 그렇구나.
저는 이 맥락을 좀 다른 맥락에서 봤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 거대 기업들이 블록체인과 이걸 가지고 경쟁한 지 오래됐는데, 사실 우리가 지금 눈에 딱 보기에는 페이스북의 저커버그가 젊고 야심만만하게 굉장히 선빵이라고 하잖아요. 아니에요. 선빵은 아이비엠이 이월, 삼월에 먼저 날렸어요.
음.
아이비엠이 월드와이어 프로젝트를 발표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올해 삼월에 결국은 월드와이어라고 전 세계 칠십여 개 국가의 사십 개 화폐하고 실시간으로 교환되는 그런 경제 플랫폼을, 금융 플랫폼을 발표했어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아이비엠이나 삼성이나 아마존이나 페이스북이나 지향하는 바가 똑같아요. 그 지향하는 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인데 supply chain finance예요. 전 지구를 하나의 공급 사슬로 봤을 때 지금까지는 공급 사슬 따로 있었고 금융망이 따로 있었어요.
네.
근데 그놈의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이 무슨 능력이 있냐 하면 모든 물건을 전부 화폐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시카고 선물거래소에 가면은 있지도 않은 콩하고 있지도 않은 돼지를 거래하잖아요.
예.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있지도 않은 돼지와 있지도 않은 콩이지만 그거를 코드, 코드로 만들어내고 그거를 믿을 수 있는 중앙기관이 보증하면 그 코드를 사고 파는 거잖아요.
네.
쉽게 말해서.
네.
어, 아이비엠하고 월마트가 무슨 프로젝트를 했냐면 중국에 있는 돼지들을 그 블록체인에 올리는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성공을 했어요.
네.
돼지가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그거를 블록체인에 올리면 코드화가 되잖아요. 쉽게 말하면 돼지들을 돼지라는 종으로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개체로 돼지 한 마리한테 주민등록번호를 부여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도 거기서 안정적인 결제 단위가 필요할 텐데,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참치가 저기서 오고 있는데 그 참치를 내가 가지고 있는 다이아몬드를 담보로 해가지고 수입을 하고 뭐 이런 걸 상상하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치하고 다이아몬드의 일 대일의 관계가 아니고 이거를 매개해 줄 수 있는 뭔가 회계 단위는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걸 다 보고 있죠.
음. 네.
삼성은 삼성대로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삼성은 전 세계 스마트폰을 가장 많이 뿌려놨잖아요.
예.
스마트폰 하나하나가 블록체인에서는 은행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삼성도 규제만 없으면 하고 싶어하고, 아이비엠도 그걸 보고 있고 페이스북도 그걸 보고 있는데, 지금 페이스북의 리브라가 통과가 되면 페이스북은 기존에 있는 이십억 명의 네트워크와 여기 참여한 뭐 우버, 페이팔 이런 것들과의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그거를 선점하겠다는 거죠.
음.
선점 게임이니까.
예.
흔히 이제 블록체인은 돈의 인터넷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얘기는 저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서비스를 전달하는 채널하고 지불하는 채널이 동일한.
네.
그러니까 지금의 인터넷은 서비스를 전달하는 체제는 아이피 네트워크를 통하는데 돈을 전달하는 체제는 금융을 통하는 거예요.
예.
그러지 말고 인터넷 통해서 그대로 지불도 처리할 수 있는 인터넷으로 갈 수 있다면 그냥 우리가 굳이 광고나 이런 거에 의존하지 않는 다른 비엠들도 되게 다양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판단이 있고요. 인터넷 기업들한테는. 그런, 그런 여러 가지 맥락에서 지금 페이스북이 제일 압박이 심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치고 나갈 수밖에 없는
음, 치, 치고 나가.
이거 리브라 프로젝트를 보십시오. 여기 아마존이 빠져있고 구글이 빠져있고 엠에스가 빠져있잖아요.
예.
그러면 우리가 예측이, 예측이, 예, 예측이 되죠. 만약에 리브라가 허용이 된다면 엠에스, 구글 이들이 어떻게 행동하겠어요?
음.
리브라에 들어갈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본인이 만들거나, 아, 아,
삼성 어떻게 하겠어요? 만약에 이게 된다면 삼성이 리브라에 들어가겠어요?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빠져있는 데를 잘 보십시오. 자, 빠져있는 데는 결국은 다, 다 비슷한 위기에 처해 있는데,
리브라 이 규제 당국 이후의 움직임, 산업계 움직임이 더 중요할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이 후발주자들.
단일 화폐를 노리는 전 세계 기업 공룡들의 단일 화폐 경쟁을 볼 수도 있겠군요.
맥락 속에서 보면 실물 세계를 인터넷으로 올리면 실물에 있는 상품이 오가는, 상품이나 서비스가 오가는 것하고 지불이 되는 채널이 우리 같은, 같이 통합되는 거죠.
네. 네.
Supply chain finance라고 하는 거가 그런 맥락에서 보면 결국은 물론 off-chain에 있는 걸 어떻게 on-chain화 시킬 거냐라는 문제는 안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지향하고 있는 방향인 건 분명하고요.
예. 음, 네. 분들 중에서는 분명히 투자자가 계실 거란 말이에요. 아마 그분은 어떻게 보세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어, 이더리움을 지지하는 지지자이지만 사실은 비트코인 maximalist들하고 이념적으로 상당히 비슷한 지향성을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매우 위협적이라고 생각해요.
네. 예. 음.
개인들의 연대에 의해서 화폐가 발권되는 체제가 국가들이 중앙화된 권력을 기반으로 화폐를 발권하는 체제보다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개인들이 연대에 의해서 발권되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와는 달리 기업들이 연합해서 중앙화된 형태로 발행되는 전자화폐, 그리고 국가가 또 발행할 수 있는 이것도 전자화된 화폐를 발행할 수 있는데, 크게는 미래의 전자화, 전자화된 화폐의 환경은 이 세 세력이 어떻게 경쟁할 것이냐라고 하는 모습으로 나눠볼 수 있을 거고, 지금으로서는 국가 주도의 의 암, 뭐 암호화폐라 불리든 전자화폐라 불리든 이쪽이 지금 깔고 앉은 세력은 제일 크지만 제일 위협적인 거는 초국가 기업들이 연합해갖고 발행하게 될 암호화폐가 상당히 임팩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그래서 비트코인에게는 좀 위협이 될 것이다.
네, 위협이 분명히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이 개인들의 연대가 갖고 있는 생존성이 있어요.
예.
기업들은 반드시 이익을 내야 돼요. 근데 개인들은 버티는 힘이 있거든요.
네.
암호화폐가 탄생하고 나서 지금까지 온 게 존버 아닙니까?
그렇죠.
개인들이 존버를 함으로써 만들어진 판, 기업들은 이 판을 만들 수 있었을 거냐?
예. 흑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그 힘이 과연 이런 삼자 간의 경쟁 구조에서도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거냐라고 하는 부분이 제가 보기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쉽게 말해서 이런 생각이죠. 비트코인은 오래됐으니까 낡았고 더 나은 기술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이더리움이 블록체인 이 점 영이라는 아주 캐치프레이즈를 굉장히 성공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이게 쉽게 받아들여요. 그래서 블록체인 삼 점 영이 나올 것이고 사 점 영이 나올 것이고 컴퓨터가 계속 좋아지듯이 그러면 가장 오래된 비트코인은 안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했죠. 이제 그것이 이천십칠 년도에 진행된 도전이었어요. 그건 일단 지나갔다 치고 이제 앞으로 비트코인에게 다가올 도전은 이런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근데 지금 이 리브라가 과연 도전이냐라는 생각이 좀 약간 드는데 진짜 위협은 이제 미국 중앙은행이 직접 찍어내는 이제 암호 화폐겠죠.
음. 아, 예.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고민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달러죠.
암호화된 달러. 예.
네. 그러니까 리브라가 나왔으니까 비트코인은 보장도 안 하니까 좀 위협이 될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리브라가 비트코인보다 낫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리브라는 가치를 보장하니까 변제의 최종성이 없어요. 쉽게 말하면 그것이 리브라가 욕을 먹고 있는 건데 지금 야, 니네 십칠억 명의 unbanked people이 니네 리브라를 어디서 바꿀 건데? 그러면 그 달러 교환소를 거기 아마존하고 그 동남아시아 섬하고 아프리카 사막 세워야 되겠네?
이게 세워야. 어.
그래서 결국은 이게 환원론이 돼버려요. 보증을 해버리는 순간. 보증이 되게 좋은 것 같지만 보증을 한다라는 것은 일반인들한테는 먹히는데 비트코인이 최초로 지향했던 것 그 자체가 하나의 가치물로서 여겨져서 그것을 받으면 그냥 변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란 말이죠. 보증을 안 해주는데 가치가 있기 때문에 얘가 혁신적인 거지.
예.
리브라는 거꾸로 말하면 보증 안 해주면 가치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네.
결과적으로 저같이 이렇게 비트코인 maximalist에 가까운 사람들이 예측을 하는 것이 결국 리브라가 바스켓에 비트코인을 담을 거예요. 리브라가 잘 생각해보세요. 리브라가 바스켓에 달러만 담지 않고 왜 엔화를 담아요? 달러의 통화 정책을 완전히 믿지 않기 때문 아닙니까? 달러에 peg을 해버리면 달러의 가치가 내려가면 리브라도 같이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달러도 바스켓에 넣고 엔화도 넣는 거잖아요. 결국 리브라가 reserve에다가 무슨 리-, reserve basket에다가 뭘 넣냐면 안전자산 넣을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최종적인 담보물이 비트코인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부분에서는 약간 생각이 다른데요. 리브라가 바스켓에 뭘 넣을 거냐라고 했을 때 사실은 저는 그게 정치적 좀, 좀 판단이 있다고 생각해요.
예.
지금 리브라한테 필요한 거는 정치적인 입지거든요. 아무도 손댈 수 없는 자리로 빨리 들어가는 건데, 근데 그걸 위해서는 가치를 안정화시키는 거는 이 차적인 문제예요. 비트코인은 많이 쌓아도 가치는 안정적일지 모르지만 정치적 영향력이 안 생겨요.
예.
하지만 각국 주요국 국채는 밑에 쌓는 순간에 내 그 양이 어느 정도 규모 이상이 늘어나면 노심초사하는 거죠.
음.
각국 정부가 쟤네가 리브라 Association에서 넥스트 스텝에 만약 기초자산 구, 구조를 변화시킬 때 자국의 국채를 제외시킨다고 하면 어떡할까? 사실 한 백억 달러, 뭐 원화 기준의 국채를 한국 국채 한 백억 달러 들고 있는데 아, 뭐 조정하다 보니까 한국 국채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서 빼기로 했어 라고 하는 순간에 한동안 한국은 외국 시장에서 국채를 발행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된다는 거죠.
예. 예.
이거는 예, 무시무시한 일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실제로 리브라가 정치적 영향력을 확대하는 거가 주 목적이 된다면 국채를 늘릴 거고요.
무시무시한 일이죠. 네.
예.
네.
가까운 미래나 중기 정도는 대표님 말씀이 맞다고 저도 보고요.
미래는 아닐 것이고. 네.
그런데 이제 은행들이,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잖아요.
금을 사는 이유가 이제 뭐 무슨, 무슨 다른 나라의 정치적인 압력이나 이런 걸 위해서가 아니라 순전히 자기 화폐의 신용을 위해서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화폐라는 게 가치가 종이 조각이다 보니까는 결국은 디폴트 상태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
이게 뱅크런 상태에서 각 상업은행을 도와주는 게 바로 중앙은행인데 리브라를 도와줄 중앙은행은 없잖아요.
글로벌 전쟁이 열릴 것이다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각국 정부의 규제를 넘어섰을 때 이야기잖아요. 근데, 근데 과연 리브라가 세계 화폐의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계화폐의 꿈을 이룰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걸 결정하는 요소는 사실은 정치적이라고 생각해요. 그 리브라를 중심으로 어떤 세력들이 어떻게 모일 거냐의 문제인데 국가들이라고 다 똑같은 건 아니거든요. 입장이 다른 쪽을 통해서 리브라는 세력을 확대해 나가려고 할 거고, 심지어는 리브라 어소시에이션에 일부 국가가 참여할 수도 있고요.
예. 어.
그렇다면 이제 그런 양상이 어떻게 전개될 거냐에 의해서 거점을 확보하고 확대해 나갈 수 있을 거냐라는 한 가지 문제가 있고, 하지만 그, 그렇게 사, 생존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페북이 생각했었던, 아, 기대했었던 형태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존은 가능할 수 있는데 페북이 기대했었던 거는 막 미국 주요국 시장에서 리브라가 막 사용되면서 확산되는 이거는 정치적으로 다 차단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저는 분명한 거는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좀 힘들다.
페이스북이 바보가 아닌데 미국 정부의 당국자들과는 어느 정도 호흡을 맞추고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런 페이스북이 암호화폐 전체를 주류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사건이지만 그거는 어디까지나 진짜 페이스북이 황제의 자리에 있을 때 가능한 이야기인데 과연 페이스북이 황제냐? 아마 각국의 정부들은 페이스북 같은 거는 우리가 간단하게 제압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히려 <laughs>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음.
특히 말씀하신 대로 우리나라 정부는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것 같아요. 한국 안에서만큼은.
예. 그렇게 될 경우에는 또 다른 플레이어들이 또 다른 세계 화폐를 노리고 다른 접근으로 또 도전을 하겠죠.
어차피 지향점은 글로 갑니다.
네.
방향은 그쪽으로 계속 갈 수밖에 없고요. 지금 예전에 십사 세기에 유럽에서 있었던 한자동맹, 상인들이 연대해서 무력을 확보해가지고 국가들하고 그 각을 세우고 그 과정들이 있었던 거하고 비교해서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중세 유럽 때.
그거는 뭐냐면 새로운 음, 변화, 변화의 시기에 국가는 아직 준비가 돼 있지 않은데 상인들은 준-, 먹을 떡이라고 보이는 영역들이 있었던 거죠.
예.
근데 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국가가 자꾸 걸리적 걸리적 거리는 거죠.
<laughs> 이런 부분들에서는 사실은 돈의 인터넷이라고 하는 부분은 분명히 이 국가보다는 인터넷 기업들이 훨씬 많이 준비돼 있고 거기에 나가서 뭔가를 개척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 상태에서 국가가 자꾸 걸리적거리는 상대 이렇게 본다면 이제 당분간은 그 그렇게 나가려고 하는 쪽과 그걸 막으려고 하는 국가들하고 뭐 계속 갈등은 불, 불가피한 것 같고요. 아, 하지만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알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달러의 금리가 변하면 우리 동네 부동산 값이 변하는 그런 그 달러 주도의 경제 체제에 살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죠? 그렇지만 이제 만약에 페이스북 리브라가 그 우리가 얘기해 그 그들이 꿈꾸는 대로 정상 궤도에 오른다면 이제 어떻게 보면 리브라의 활동 하나 내에 우리 물가와 우리 집값이 달라지는 그런 그 시대에 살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런 세계 화폐 지위를 노리는 페이스북의 그 도전이 성공할지 아닐지 뭐 일단은 지켜봐야 될 입장일 것 같고요. 오늘 그 이 시간이 그 여러분들이 페이스북의 리브라를 이해를 하고 암호화폐와 글로벌 경제를 좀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